어디 물음표. 벌들이 다가와 맛있는 꿀 냠냠 말로 반쳤고요. 톡 엉거엉거 기어가더니 깡충 깡충 뛰어서 토끼가 토끼가 되었어요. 당근에서 막 끈기끈 걸 아이 맛있겠다. 거북 한 마리가 엉거엉거 기어오더니 위험한 못 보니 거북이 음악이다. 토끼가 살, 살 뭘로 반짝거요. 우와, 독들이다. 독들이가 나무까지 안다. 두번 두번 거북아, 너 엄마는 나뭇가에 있다. 그래 거북이 방긋 웃어요. 엄마 사다 정말 고마워. 저때는 다시 나무가 되었어요. 시원한 밤이 산들산들. 이때 여우가 살금살금 다가오더니 나무양이 고름을 와, 넌 누구야? 나타나겠다. 이거 따옴표, 이거 물음표. 그 독이 좋아. 태어나나 독이 좋아해. 좋아, 내가 독 해줄게. 이거 맛있지? 내가 준 거. 어, 통에 뜰 거는 어디에 뜰까요? 여기는 먹이요. 바다도 이거 물음표, 이거 따옴표, 이거 비가 사이, 이거 미역, 이거 미역, 이것도 미역, 이것도 미역, 이것도 미역, 이거 해추, 이거, 이것도 해추, 이거 해추예요? 둘 다 해추예요?
맞아요.
이것도 미역, 이것도 미역, 이것도 미역, 이거는 물고기, 이것도 물고기, 이것도 물고기, 이것도 물고기, 이것도 물고기, 이것도 물고기, 이거 비누방울, 이거 비누방울,
미역, 미역. 맞아. <laughs> 물방울.
물방울, 물방울, 물방울.
물방울?
응. 이거는
공기방울이라고 할까, 우리?
공기방울.
그렇지.
공기방울.
맞아요. <laughs> 주헌이 책 다 읽었어, 이제?
응.
그럼 끝 해야지.
끝.
박수!
이제.